주엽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사, 요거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요거 이벤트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년 정도 됐네요. 카사 친구 추천 이벤트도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오랜만에 로그인을 해보네요. 해볼게요. 네, 휴먼 해제했고요. 예, 이렇게 바로 뜨죠. 대신증권 계좌 연결하면 카사가 1억 쏜다. 선착순 1만 명이라고 합니다. 네, 간단하게 살펴보면 스텝 1 하단 버튼 누르고 연결 시작하기, 그 다음에 계좌 연결하기 버튼 누르기, 계좌 연결 완료했다면 끝. 예, 이벤트는 8월 28일까지, 그리고 투자금 10,000원. 요거는 제가 들어오면 현금화하는 방법은 9월 5일 이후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기존 카사내 하나은행 계좌 연결 고객, 이벤트 기간 중 카사에서 대신증권 조각 투자 계좌 연결을 완료한 고객, 그리고 마케팅 수신 동의 하신 분들이 대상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기 마감될 수 있고요. 이벤트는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카사 어플에 가입되어 있으시고 대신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들 한번 참여하셔도 괜찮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 판단하셔가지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읽어보면 해당 이벤트는 대신증권 조각 투자 계좌 연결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참여가 된다고 합니다. 연결을 하셔야 되겠죠? 네, 이렇게 있죠. 이렇게 계좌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신분증이랑 금융기관 계좌가 필요하시네요. 네, 이렇게 카사에 가입되어 있으시고 대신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들 계좌 연결하시고 10,000원 지원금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